안녕하세요. 규리쌤입니다. 네, 오늘의 강의 내용은 드디어 얼굴 컷입니다. 얼굴 컷 중에서 곰돌이 컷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얼굴 컷이 제일 중요하죠? 많이 알고 싶어 하시고 잘하고 싶어 하는 게 바로 얼굴 커트 요령인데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요령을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곰돌이 컷 배워보실게요. 곰돌이 컷 얼굴 형태를 잡을 건데요. 우선 얼굴의 길이감은 몸 길이에 조금 비례할 수가 있어요. 몸이 짧은데 얼굴은 크면 웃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몸이 좀 통통하면 얼굴도 좀 통통하게, 또 몸이 짧으면 얼굴도 좀 적당하게 짧게 이제 컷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눈꼬리 기준으로 점점점 이제 짧게, 길게, 짧게, 크게. 그러니까 크고 작게가 여기 길이감에서 이제 짧아지고 길어지는 거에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좀 길어지면 여기 턱선도 조금은 더 적당히 남기게 되겠고, 짧아질수록 턱 길이도 비례해서 좀 더 짧아지겠죠. 우선은 이 아이는 저기 눈 주변은 제가 지금 살짝 다듬은 정도예요. 이제 초반에 저희가 강의 때 설명은 또 드렸지만 액단과 액단 사이를 가위를 넣고 자르고 넣고 자르고 넣고 잘라서 액단 주변 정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털을 눈 주변 앞에 털을 이렇게 앞으로 띄워서 적당히 이제 눈은 보일 정도로 이제 커트를 먼저 해주실 거예요. 이제 나머지를 다듬을 건데, 저는 우선적으로 입술에 난 털 여기 보이시죠? 이제 이 털이 좀 거슬려요. 이 털을 이제 애들이 밥 먹으면서 계속 이 털을 밥 먹으면서 이 밥에 같이 털이 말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털을 잘라서 입술 라인을 먼저 만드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는 가위로 하시면 무서울 수 있어요. 이제 입술을 가위로 찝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꼬마 클리퍼 사용법을 알려드리는데, 자, 이렇게 들면 여기 입술 라인 검은색만 보이죠? 여기 부분만 걷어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클리퍼를 이제 살짝 먼저 틀어서 아이들이 거부감을 갖는 아이들은 이제 살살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제 클리퍼로, 자, 먼저 클리퍼가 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자, 윗부분만 살짝 걷어낼게요. 자, 너무 많이 걷는 게 아니라 여기 입술 라인 검은 선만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털을 살짝 내려서 이때는 가위로 이 부분 끄적 나온 털을 한번 잘라주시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 집어서 아까보다 이제 털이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라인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크기를 설정하는 건데, 자, 곰돌이 컷은 이렇게 이제 귀가 양쪽으로 분리된 컷이잖아요. 이렇게 귀를 뒤로 젖히신 후에 자, 이렇게 목선이 있죠. 이렇게 뭐 이렇게 딱 걸리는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를 시작해서 귀 뒷부분, 귀 뒤 밑, 귀 밑부분. 자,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먼저 얼굴의 형태를 잡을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때 커브 가위를 사용하면 좀 더 편리하시겠죠? 자, 반대편도 보이시죠? 이 목에서 귀 밑을 이제 확인하고 가위가 한쪽 날이 들어가서 컷. 자, 귀 조심하세요. 그리고 귀 정리, 밑에 정리 털. 이렇게 이제 양쪽을 먼저 얼굴 선을 정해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커피가 약간 지금은 사각형 형태로 보이실 거예요. 자, 우선은 턱을 살짝 잡고 양쪽 길이를 이제 어느 정도 만들 건지 측정을 하기 위해서 이 muzzle 옆 털을 앞으로 뺀 후에, 자, 나는 이제 몸에 비해서 얼굴은 적당히 할 거다. 그러면 길이를 먼저 정할게요. 1cm 정도만 자르겠다 이제 생각하시면, 자, 여기 귀와 눈, 꼬리 가운데 부분을 살짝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귀 가운데와 귀 끝에 이 부분을 자, 먼저 컷을 이렇게 해주세요. 자, 원으로 생각하면 또 여기가 중심이에요. 그럼 중심이면 여기가 가장 높기 때문에 여기 털이 더 길 수가 없겠죠. 이렇게 둥그러지는 형태를 입체감을 갖기 위해서 여기보다 여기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원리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자, 이 앞에 부분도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보단 조금 짧은 듯하게 만들어 줘야겠죠? 자, 이때 이제 여기 눈꼬리 끝 부분 정리가 좀 많이 힘드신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자, 눈꼬리 끝에서 눈 앞에 이 부분에 여기 털, 여기가 잘리면 안 돼요. 중간이 절대 잘리면 안 돼요. 잘리면 이 눈이 찔릴 수가 있어요. 자라나면서 계속. 그래서 그 부분은 털을 절대 잘리지 않게 잘 빗질을 해주셔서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양 사이드 얼굴을 이제 좀 줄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털을 잘 빗어서 약간 앞으로 띄워서 빗어주신 후 아이 얼굴을 조금 제쳐서, 자, 여기 털 muzzle 털 앞으로 뺐죠. 자, 이 부분부터 이제 컷이 살짝 들어가요. 이렇게 앞부분. 자, 여기 건드리지 않고 있죠. 여기 털 건드리지 않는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뒤로 젖혀주세요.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젖혀서, 자, 여기 위에 난 털이 중심으로 연결되게, 위에 난 털이 중심으로 연결되게. 자, 우선 가위가 들어가고 나중에 티닝도 들어가고 뭐 요술 가위도 써서 다시 한번 면정리를 할 거예요. 자, 여기 털 안 잘리고 muzzle 털 앞으로 빼고, 자, 여기 이 눈꼬리 끝털, 자, 이렇게 들어서 살살살. 자, 이제 고개를 들지 않게 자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나중에 여기를 다 이렇게 움푹 잘라서 약간 파먹은 느낌? 가위로 많이 잘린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옆을 보고 이렇게 이제 나온 털들 눈 주변 정리. 자, 눈 옆을 보면 또 이렇게 눈 앞으로 살짝 나와 보이는 여기 털들 보이시죠? 이 부분. 이거를 가위 한 날로 살짝 넣어서 이렇게 컷. 눈 털이 옆으로 넘어오지 않으라고. 아마 이제 미용하면서 어려운 부분들이 몇 군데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많이 해봐야 요령이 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콤으로 털을 제자리로 잘 띄워서 연결을 중심으로 잘 해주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마 부분도 털을 살짝 띄워서 이마가 볼륨 있게 짱구처럼 될 수 있게 살짝 그 눈 위에서 볼륨을 주고 뒤에 높은 top 지점으로 연결이 들어가 줘야 돼요. 자, 이 귀 앞부분에서 이제 살짝 여기를 끝낼 지점을 설정을 해주는데 이 부분이 가장 높은 지점이에요. 머리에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자연스럽게 뒤로 넘어가는 부분이 되겠죠? 얼굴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는 여기 부분이 조금 더 잘리기 싶어요. 이렇게. 자, 가위를 이렇게 한쪽 날을 먼저 넣어서 조금 나오는 털들 캐치해서 잘 다른 털 안 잘리게 잘 캐치해서 컷. 자, 그러면 여기 넓이만큼 여기를 또 잘라줘야 되는데 우선 밸런스를 먼저 맞추시는 게 면 처리할 때 빠른 요령이고요. 털을 다시 한번 톡톡 띄어서 자, 이만큼 넓이 측정해서 가운데 컷. 자, 이렇게 이제 양쪽에 밸런스를 이제 어느 정도 맞췄어요. 자, 보시면 이제 양쪽 사이드를 맞춰놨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제 가장 높은 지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곰돌이 컷도 자, 여기 보시면 머리 위에를 top이라고 해요. top 부분이 있는데 이 비율과 이 비율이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액단을 기준으로 6대 4의 비율로 하시면 얼굴이 조금 더 귀여운 형태가 나오고요. 뭐 6대 5로 이제 뭐 하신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따라 느낌이 이제 좀 틀리실 거예요. 자, 머리 위에를 조금 더 높게 하시는 게 이 커트에서 사진도 잘 받고 이쁜 게 나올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아까 여기 윗부분이 가장 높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을 이제 포인트로 남겨두고 이렇게 사이드가 이제 굴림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자, 여기를 굴림을 안 넣었을 때는 어떻겠어요? 네, 사각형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이 귀 뒤에서 머리 이제 top 쪽으로 갈 때는 이제 살짝 커브를 연결해서, 그러니까 똑같아요. 자, 머리가 얘가 여기가 중심이었기 때문에 중심에서 뒤쪽으로 연결. 자, 여기선 뒤쪽으로 연결. 가장 높은 지점을 이제 측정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제 털을 굴려주시고요. 톡톡톡. 자, 여기 눈앞에는 너무 바짝 자르면 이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제 살살 털 콤으로 살살 띄워서 불필요한 길이만큼만 잘라서 여기를 머리 위랑 연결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여기가 너무 많이 잘렸을 때는 그렇게 이쁜 컷이 나오지 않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제 턱과 muzzle인데요. 자, 우선은 턱 길이를 먼저 정할게요. 턱 털을 앞으로 뺀 후에 여기 털 길이만큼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턱을 조금 잘라낼게요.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로 중심이라면 자, 이 부분이 중심이 될 거예요. 이 턱에서 이 가운데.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다시 턱이랑 연결된 목선이랑 연결된 부위랑 연결이 되겠고, 계속 털을 콤으로 빗어서 나오는 털들을 여러 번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턱 털을 자, 이쪽 앞쪽으로 이렇게 뺀 후에 털을 자, 여기는 중심으로 굴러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중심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턱은 무턱대고 짧게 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남겨서 밸런스에 맞춰서 정리를 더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이 부분이 가장 하이라이트예요. 털을 먼저 앞으로 다 뺀 후에 자, 얼굴을 곰돌이 컷을 귀엽게 하려면 이 입꼬리 선에서 여기가 up이 돼 보여야 돼요. 지금은 우울해 보이죠? 털을 다 뺀 후에 여기 이 사이드 털을 up 시킨다 생각하고 코선까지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시 한번 여기 턱 밑에 보이시죠? 자, 입을 꼭 다물고 하세요. 혀가 나오면 불안한 이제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겠죠? 한쪽 날을 들고 자, 반달 모양으로 턱으로 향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 털이 남죠? 자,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턱으로 올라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턱과 연결. 자, 어때요? 점점 짧아지고 있죠? 이 muzzle 털을 자른다고 이렇게 내려서 막 여기를 다 잘라내는데 중요한 거는 얘는 털이 up이 되고 서 보여야 되고 양이 많아야 돼서 절대 이 muzzle 털은 맨 마지막에 정리를 한다. 제가 이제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시 한번 뒷부분을 턱이랑 연결을 잘 해주시고, 자, 물론 이제 가르치는 분들마다 이제 설명 방법이 다양한데요. 저는 이제 이런 스타일로 아이들을 이제 커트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맨 앞에 이 걸리적거리는 이 맨 앞에 털. 자, 이거를 어떻게 이제 살살 톡톡 자, 이렇게 빗어서 자, 이렇게 콤으로 한번 살짝 이렇게 살짝 띄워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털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 부분의 털을 이렇게 한번은 이 맨 앞에 잘 앞으로 나오는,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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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앞으로 털을 톡톡톡 치면서 이 맨 앞에 털을 짧게 자르기 위함이에요. 왜냐하면 이 털이 자꾸 앞으로 나오면 아이들 걸리적거려 보이는 털 모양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커브 가위로 과감하게 컷. 다시 한번 맨 앞에 털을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한 올 걷어내듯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이 가위로 털 결대로 이렇게 털이 난 모양 그대로 연결해서 컷. 점점점 연결해서 컷. 다시 한번 톡톡 띄어서, 자, 이제 연결해서 컷. 이 눈 앞부분과 이 muzzle과 어떻게 보면 얘 옆과 약간의 분리인 듯 하지만 연결을 해주는 컷의 형태예요. 자, 그리고 얼굴은 자, 이렇게 처진 것보다 up이 돼서 이뻐 보이는 게 더 밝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자, 아래에서 위로 컷. 털을 점점점 점점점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밑에 조금 더 지저분한 선은 정리해 주시고, 자, 이렇게 별안간 혀가 나오죠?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손가락에 힘을 많이 빼셔서 털만 자를 수 있는 힘으로 가위컷을, 얼굴 컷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아직까지 여기를 건드리지 않고 있죠? 이 콧잔등과 눈 앞에 있는 여기 털. 자, 이 털을 먼저 자르는 게 아니고, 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거긴 마지막에 정리를 하라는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슉슉슉슉슉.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정리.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위에를 살살살 띄워서 이제 여기 직각으로 여기 끝부분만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 끝부분만. 삐져나온 것만. 자, 여기를 만약에 칠 경우는 나중에 아이가 굉장히 우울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 이 muzzle 이 부분이 아마 굉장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가 이제 어쨌든 앞부분이 짧고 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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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는 형태로 연결이 돼야 아이가 이쁘겠죠? 자, 이때는 이제 티닝 가위가 필요하세요. 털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털을 띄워서 이제 결대로 숱가위로 연결을, 털과 털 사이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때 티닝 가위 역할이 또 굉장히 중요하죠? 털과 털 사이를 연결을 이 티닝 가위가 잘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면 처리가 매끄럽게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이 나와요. 지금 여기만 보셔도 이미지가 확 틀려졌죠? 자, 그리고 뒷부분, 자, 이 귀 보이시죠? 귀 연결 지점으로 여기 이제 이거 컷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중심이 가장 높은 지점이니까 여기 부분은 어떻게 뒤로 굴려줘야겠죠? 이렇게. 자, 얼굴 형태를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주셔야겠죠? 이렇게. 귀를 잘 잡고, 이제 큰 가위로 초벌을 치고, 이제 뒤통수가 어려워요 하시는데, 자, 뒤통수는 내가 봤을 때 이쁜 이 뒷모습을 그림을 그려서 가위로 잘라주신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옆을 보고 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떠세요? 자, 이제 옆모습 살짝 나왔죠? 뒤통수.
자, 이제 티닝과 요술 가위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커트의 연결 부분을 정리를 한 후에, 자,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쁘게 깨끗한 선 처리를 위해서는 민가위나 이제 커브 가위, 자, 100% 커트가 되는 사양의 가위죠. 딱 잘리면 바로 잘리는 게 100%의 이제 강도의 사양인데, 자, 이렇게 잘리는 걸로 이제 아이의 부드러운 선 처리를 가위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야 선이 티닝 가위는 또 조금 연결 부분이 티닝이 가위 홈이 있기 때문에 연결은 되지만 깨끗한 선 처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위나 이제 민가위, 이제 절삭률이 높은 이제 가위로 이 라인 형태를 그대로 따서 이제 정리를 해서 선 처리를 깔끔하게 전과 후가 확연한 차이가 나나요? 자, 그리고 곰돌이 컷 얼굴 형태를 이제 오늘 컷을 해봤는데요. 이 길이보다 조금 더 짧게 할 때는 자, 눈꼬리 선에서 조금 더 가까이 하면 좀 더 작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커피가 너무 귀여워졌죠? 동글동글해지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강의 때 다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